상사에게 사 개월 무급 휴가를 신청했습니다. 당연히 거절당했죠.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사표를 던지려 했습니다. 왜냐고요? 저에겐 이것이 있었거든요. 바로 언제든 자유를 선택할 수 있는 돈, 독립자금이었습니다. 결국 상사가 저를 붙잡았고 저는 꿈같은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퇴사 협박이 아니라 일을 안 해도 상관없다는 여유가 만든 승리였죠. 오늘 소개할 책은 파이어족의 대부, 제이 엘 콜린스의 부에 이르는 가장 단순한 길입니다. 전 세계 백만 명의 인생을 바꾼 이 책은 사실 저자가 대학생 딸에게 보낸 편지에서 시작됐습니다. 복잡한 차트나 경제 용어는 다 필요 없습니다. 오십 년간 시장을 이긴 거장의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콜린스가 말하는 부의 원칙은 허무할 정도로 단순합니다. 첫째, 빚내지 말 것. 둘째, 소득의 절반을 저축할 것. 셋째, 인덱스 펀드에 묻어둘 것. 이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묻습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그게 정말 가능해요? 콜린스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됩니다. 제가 오십 년간 직접 증명했으니까요. 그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많은 경제 위기를 모두 겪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 모든 풍파 속에서도 S&P 오백 지수는 연평균 십이 점 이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여러분이 복잡하게 머리 싸매고 분석하는 동안 시장은 그냥 우상향했다는 뜻입니다. 이 책에서 가장 소름 돋는 지점은 콜린스의 아내가 직장을 그만뒀을 때입니다. 부부가 삼 년 동안 일을 안 했는데 오히려 순자산이 늘어났어요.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이 스스로 불어나는 완전한 경제적 독립 단계에 들어선 거죠. 그는 딸에게 말합니다. 아빠처럼 고생하지 마라. 투자란 단순할수록 강력하다. 이 책은 그 고통스러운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치트키 같은 지도입니다. 비트코인이나 급등주처럼 눈이 돌아가는 화려한 유혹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결국 승리하는 건 흔들리지 않는 단순한 원칙이라는 것을요. 돈 때문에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해야 하는 삶에서 이제 그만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내 삶의 주도권을 완벽하게 되찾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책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수익률 높은 투자가 될 것입니다. 오십 년 거장의 지혜가 담긴 이 책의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부의 고속도로에 올라탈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운자로 김과장이었습니다.